네, 안녕하십니까. 100번째 뉴스 기사를 읽고 듣고 그쪽에서 영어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 화질이, 그러니까 화질이라고 해야 되나? 이 사진의 화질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예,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은 그 뭐 boy, girl 해서 무슨 박스 같은 게 있죠. 이제 숲에서 그리고 옆에 폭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 안에 어떤 뭐 화약이나 그런 걸 넣어놨겠죠. 뭐 터지는 게. 그리고 뻥 터졌는데 예, 보시다시피 어떤 색깔? 예, 파란색. 예, 파란색이 가루가 팍 터져요. 즉 남자란 얘기겠죠. 동시에 불이 퍼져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뭐냐 하면은 그 미국에서도 이제 아이들의 아기 임신한 저 와이프와 함께 아기 성별을 공개하는 게 이제 꽤 이제 유행이 됐어요. 그게 뭐 그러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해가지고 뭐 예전에는 뭐 누구를 초대해요. 그래가지고는 케이크를 이렇게 딱 내어놨을 때 그 색깔이 뭐 파란색이면은 아들이구나, 또는 뭐 핑크색이면 뭐 딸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뭐 그에 또 별 희한한 뭐 것들이 뭐 다 있죠. 여기 지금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 그래서 뭐 그 자체가 문제 있는 건 아닌데 캘리포니아에 지금 엄청난 화재 때문에 그 지금 아주 난리가 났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한 엘도라도인가요? 그 한 큰 불난 지역의 그 원인이 바로 이 아기 성별 확인 파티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뭐 정확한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다고 하니까 참 생각 없이들 예, 그 한 사람의 아기가 성별 확인 파티를 위해서 뭐 몇백 에이커가 그냥 타버리고 있으니 정말 끔찍하고 인간의 한심함, 무지함 뭐 그런 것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떠나지 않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내용이니까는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ender reveal parties are growing in popularity in the United States. The purpose is for parents to be to announce to family and friends the sex of their unborn child. The reveal is often done through colors: pink for a girl and blue for a boy.
빈칸에 유념하면서요. 크게 어렵진 않으니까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ender reveal parties are growing in popularity in the United States. The purpose is for parents to be to announce to family and friends the sex of their unborn child. The reveal is often done through colors: pink for a girl and blue for a boy.
네, 같이 한번 빈칸 내용 보면서 넣어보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ender, gender는 성이죠. Gender reveal, 드러냄, parties, 그러니까는 한국말로 옮기자면 뭐 아기 성별 공개 파티, 확인 파티, are growing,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습니다. In popularity, 인기에 있어서, 즉 인기가 오르고 있다, 자라고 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In the United States. The purpose, 목적이 되겠죠. The purpose is for, 그 다음 표현이 굉장히 좋습니다. Parents to be. 그래서 뭐뭐 to be라고 했을 때는 곧 뭐뭐가 되는 그 뜻이 됩니다. 그래서 뭐 bride to be, 곧 신부가 되는, 또는 뭐 하여튼 president to be 뭐 하든, 그러니까 무엇이 곧 뭐뭐가 되는, 되려고 하는. 그래서 the purpose is for the parents to be. 그래서 뭐라 그래요? 곧 부모가 되는 사람들로 하여금 to announce, 알리다. 누구에게요? To family and friends. 뭐를 알립니까? The sex of their unborn child. 아직 태어나지 않은, 뭐 임신한 상태니까는요. 아직 태어나지 않은 그들의 아이의 성을 식구와 친구들에게 announce, 공지, 알리는 게 목적입니다. The reveal, reveal은 명사, 동사 다 되죠. 드러내다, 뭐 폭로란 뜻도 되고요. 그래서 the reveal is often done through colors. 그 공개, 드러냄은 색깔을 통해서, through 색깔들을 통해서 done 되어집니다. 진행됩니다. Pink for a girl, 핑크 색깔이죠. 여자들은 다 핑크예요, 그죠? And blue for a boy, 사내놈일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한다고 합니다. 저런 그 젠더에 치우친 그런 것도 이제 많이 없어져야 되는데, 그러고 보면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남자는 핑크 하면 안 되고, 그죠? 예, 여자는 핑크를 해야 되고, 다른 색깔은 또 안 되고, 예, 그런 게 은연중에 우리도 모르게 다 이렇게 자리를 잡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용이 짧았으니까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ender reveal parties are growing in popularity in the United States. The purpose is for parents to be to announce to family and friends the sex of their unborn child.
The reveal is often done through colors: pink for a girl and blue for a boy.
네, 전체 내용과 또 모든 스크립트 내용은 클릭하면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듣기 연습은 오늘 했던 내용도 있지만은 그동안 올렸던 뭐 수백 가지 기사 수준별이에요, 여러분. 초급, 뭐 중급, 고급으로 나눠 있으니까는 오셔서 연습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요. 듣기 연습 모두가 한 거의 800개가 됩니다. 현재 조만간에 1000개를 치겠죠. 예, 또 오늘 배웠던 어휘 표현, 영작 연습 제일 중요합니다. 4개씩 올라가 있고요. 전체 내용 한 곳에 볼 수 있는 summary고요. YouTube 구독 잊지 마시고 동시에 제 사이트에 가입하신 후 본인의 ID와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은 사이트의 모든 컨텐츠를 공부할 수 있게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